My buddy, buddy는 나의 친구와 his wife, 그의 아내가 were in constant, constant 하면요, 지속적인이라는 뜻입니다. Be in constant conflict를 해석하면요, 대체 지속적인 싸움에 혹은 갈등이라고 할까? 갈등에 있었다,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갈등 관계에 있었대요. Over 이하 갈 때 when절 갑시다. When the housework should get done, get done입니다. Get done. 우리가 중간고사 때 제일 많이 봤던 게 이거 아니야? Get it done. 와, 또 까먹었어 뭔지. 그것이 행해지도록 시키다라는 개념의 get it done. 이거 우리 어순배열로도 나왔잖아. Get it done. 와, 또 아무도 생각이 안 나, 중간고사. 그제? Get it done. 어우, 그거 있잖아, 엄마. 마라톤식으로 12시간 쳐 일하다가 엄마 다 7시간 일할 때 일이 행해지는 거 그만큼 일했다의 get it done처럼요. 여기도 나와요. 즉, 뒷말 when the housework should get done의 해석은요. 대체 언제 집안 일이 처리 되어야 할지 이 정도의 해석입니다. Should get done입니다. 언제 집안일이 처리되어야 할지에 관해서요. 에 관한 지속적 갈등 관계에 있었답니다. 오케이? 첫 번째 문장입니다. 집안일 문제 때문에 언제 처리돼야 될지. 자, 어떤 문제자? He, 내 친구는 원했어요. To work in spurt. 우리 spurt라는 단어 알죠? Spurt, spurt. 마지막 스퍼트. 달리기 종주자가 스퍼트 하고 있습니다 할 때 spurt에서요. 급등. 원래 spurt의 명사 의미가 급등, 급속 있다는 의미인데요. 원했어요. 일하는 거야. 근데 이 일은 당연히 대체 작업하는 거야. 집안일을 빠르게. And 뒤에 보니까 기본 서술어 시제는 과거죠. 근데 take니까 당연히 to가 생각됐겠죠. To take frequent breaks입니다. 빈번한 break 명사 휴식을 취하기를 원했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면 아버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버지 집안일 하실 때 조금 하시고 쉬고 조금 하시고 쉬고 안 그러면 어쩔 수 없고요. 왜요? Watch TV show, TV를 보거나 make a nice meal, 즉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요. 이게 친구의 집안일하는 습성이야. 자, she는 당연히 his wife, 친구 와이프죠. 친구 와이프는 원했어요. Get it, get 시키는 거죠. 그녀는 원했어요. 근데 제 가자. 즉 시키는 것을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집안일이 모두 자, all과 잘 들으셔야 돼요. Get it all 나왔죠? 똑같죠? 일단 나는 to be를 살려놓겠죠. Get it all to be done. Get 목적어 to be pp 자리입니다. 모두 at a time 한 순간에 어떻게 되는 거야가 be done이니까 그치? 하는 거야? 처리되는 거야? 처리되도록이요.
To be done, 처리되도록요. 이 부분이 우리가 중간고사 때 나왔던 어순 배열 문제였습니다. 선생님, 또 나올까요? 아니요. 또 나오진 않겠죠. 또 나오면 어떡하죠? 그러기에는 문장이 너무 간단합니다. 죄송합니다. 차라리 done에 별표 치시고요. Done에 별표 치시고 문법 문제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And 그 다음 여기 보셔요. 그냥 have예요? to have예요? To have죠. 180번과 181번의 and 뒤 자리 잘 보셔야 됩니다. To have the rest of the day야. 남은 시간을 가질 것을 원했어요. 어떤 남은 시간들이야? Hang out, 놀고, relax, 쉴. 아, 놀고 쉬기 위해서, 놀고 쉬기 위해서 남은 시간들을 가질 거 원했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친구의 일하는 스타일과 친구 부인의 일하는 스타일이 전혀 반대죠. 친구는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일하면서, 그치? 시간을 내는 거고, 부인님은 한 번에 일 끝내버리고 남은 시간을 여유롭게 즐기는 거지, 그치? 자, I was able to point out. 여기에 해시태그 잡으시면 되죠. 어디에요, 쌤? Out과 to my buddy에 해시태그 잡고요. 왜 잡았는지 알겠죠? 왜요, 쌤? 나는 지적할 수 있었대. 그러면 목적어가 어디 있어? That절 이하를. 그럼 이 중간에 to my buddy는 우리가 배운 대로 뭐가 됩니까? 기호 쓸까요? 삽입이 되죠. I could point out. 나는 지적할 수 있죠. 내 친구에게 that절 이하 전체를요. 그럼 that절이 어디냐면 아가 that절이 어디냐면 여기까지 그냥 가세요. 끝까지요. That부터요. Strict trainer 말고요. 세미콜론 이하 she was just more of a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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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son까지요. 그러니까 내 친구에게 뭘 알려줄 수 있었냐면 천천히 갈게. 그의 아내가 wasn't trying, 애쓰는 중이 아니라는 것을. 뭐 하려고요? 엄격한 트레이너, 빈칸이라고 했잖아. 엄격한 트레이너, 훈련, 엄격한 조교, 엄격한 조교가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닌 거죠. 오히려 이때 아가 이때 rather 넣는 게 훨씬 더 해석이 편할 거야. 오히려 친구의 부인은요, 단지 moreover 그 이상의 어떤 sensing 민감하고요, thinking 생각하고요, judging 어떤 판단하는 유형, 우리 type of 기억하죠? 좀 전에 했던 유형의 사람이었다라고요. 성격이 sense 민감하고 thinking 생각하고 사고하고 판단하는 유형의 사람이고요. And that이라고 쓰세요. That. 오히려 내 친구 같은 경우는 he was more of a 단지 intuition 직관적이고요. 직관적인 건 얘들아, 문득 떠오르는 거야. 어? TV 안에? 그럼 일하는 걸 딱 내버려두고 그걸 보는 거지. 어? 배고프네? 그럼 집안일하는 걸 내비두고 일단 먹는 거지. Feeling 감정적이며 and perceiving입니다. 인지하고 느끼는 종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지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아니, 그러지 말고 엄격한 트레이너는 비유예요, 비유. 아내가 너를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너와 네 아내는 서로 완전 다른 유형의 친구야 니까 문장 넣기로 일로 들어올 수 있죠. 결국 neither of them이야. 그들 둘 다 모두. 즉 여기서 them은 나의 친구죠. My buddy. 나의 친구와 buddy and nor 집어넣으면 되겠네. nor, neither A nor B니까 my buddy nor his wife, 그의 아내 둘 다 모두가 were wrong. 잘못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친구의 일하는 스타일이 잘못되고 그의 아내의 일하는 스타일이 옳고 혹은 그 역순 vice versa가 아니라는 거죠. They just had, 그들은 단지 가졌다는 거죠. 다른 preferences 단어 외울 수 있겠죠. 다른 prefer는 우리가 외웠던 선호하다. preferences는 다른 선호들을요. 다른 스타일을 가진 거죠. 다른 선호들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제목이 나온 거죠, 친구들. 제목이 되는 게 바로 뭐였냐면 친구들아, 대체 어떻게 커플의 집안일의 스타일들이 harmonize, 조화롭게 됐는지지. 어떻게 된 거야? 서로의 성격 유형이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 누가 누구를 훈련시키고 조련하는 게 아니라. 자, 일단 they realized this. 그들이 이것을 깨닫게 되자. 아까 once 주동은요, 단지 41, 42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그치? 조금 이따 보게 될 장문독해 뒤에서도 또 나올 겁니다. 일단 주어가 동사 하게 되자. 혹은 일단 주어가 동사 한다면 다 돼요. 일단 그들이 이것을 깨닫게 되자 they were able to, 그들은 뭐 할 수 있었습니까? skip, 건너뛰는 거냐? question, 질문하냐? criticize, 비판하는 거냐? compete, 경쟁하는 거냐? comprom 알아 나도. compromise가 나도 알아. 삼형식이 되면 damage야, damage. 훼손시키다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compromise가 대체 일형식이 되면요. 내 말은 완전 자동사가 되면 타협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타협할 수 있었죠? Regarding the housework, 집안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83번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겠죠, 친구들? 183번에서 가장 중요한 건 different preferences임을 깨닫게 되는 거죠. 자, 이러면서 타협하는 부분 우리 문맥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친구들. 똑같은 구조가 한 번 더 나오는 자리가 이 자리였어요. 그들이 필요했을 때 get 시키는 거야. 많은 집안일들이 to be done.
처리되도록요. 많은 집안일들이 처리되도록, 대체 시킬 필요가 있을 때 in a short period of time, 즉 짧은 시간 동안에 그들은 사용했습니다. 누구를? 아내의 방법이죠. 그 친구 아내의 방법을. 시간을 정해놓고 빨리 일을 처리하는 거죠. But 그러나 그들은 동의했어요. Always 항상 take a meal break, 그치? 간식 시간에, 간식의 휴식 시간을 가질 것을. 적절한 식사 시간에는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남편의 선호도도 인정해 주는 거죠. 조건이 뭐야, 아가? 시킬 필요가 있을 때지. 많은 집안 일이 to부정사 안에 들어온 거야. To be done이야. 처리되도록 짧은 시간 내에. 이때는 아내의 방법을 사용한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됐지? 어느 정도 먹는 시간 확보해 주는 거고. 그럼 186번 뭔지 알겠죠? When they just had a few things야. 됐지? 즉 단지 보셔요. 그들이 여기 잘 보셔요. 왜 AP인지 설명해 줄게. 그들이 가졌을 때야 몇몇 가지 것들이죠. 그럼 이 few things가 들어가는 군형이 어디야? Get과 done 사이잖아. 우리 아까 전에 봤던 get 집안일 done 똑같잖아 지금. 그럼 get과 done 사이에 즉 시킬 필요가 있는 거지. 처리되도록 시킬 몇몇 가지 것들만 가졌을 때. 근데 어떤 구체적인 시간 없이요. 시간의 틀 없이요. 그럼 당연히 누구 걸 따를 거야? 친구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남자 거의 남편 방법을 사용한 거죠. But 그러나 동의했죠. that절 이하를. 그들이 would see 볼 거죠. 특정 어떠한 일을 어떻게 해요? 완성 상태로요. 여기서 이 말은 조심해야 돼. See A to completion에서요. A를 완성시키다 라는 뜻인데 거기까지 외울 필요는 없어. 아까 completion을 complete의 명사 형태만 기억하면 돼. One more time. Complete의 명사가 completion이야. Before taking a break, 즉 쉬기 전에. 그래서 얘들아, 이 지문의 마지막 186번 아래 187번 보면요. 대체 결론 내린 거 봐. This way 문장 맨 앞 컴마 자리니까 우리 배운 대로 이번 모의고사에 많이 나왔다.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Both of them, 즉 내 친구와 내 친구 아내 둘 다 모두 feel productive야. 생산적이 된 거죠. 생산적이 된 거죠. 생산을 느낀 게 아니라 생산적인 게 된 거야. Linking verb be동사. And housework는 더 이상 had to be a huge sore spot 할 때, 즉 여기 don't need to, 미안, didn't have to가 된 거죠. 더 이상 거대한 어떤 커다란 sore, 아픈 부분이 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185, 186, 187이 뜻하는 거 어떻게 조화롭게 했는지고요. 가장 중요한 문장은 얘들아, 여기 41, 42에서 가장 중요한 거 different preferences야. 다른 선호도들이야. 핵심 키워드는. 그치? 그 다음 문법적으로 너무너무 중요한 건 한 번 더. get 목적어 to be 생략된 형태의 done. 이건 지금 3월 달에도 나오고 6월 달에도 똑같이 나온 거지. 그치? get 목적어 to be pp. 목적어가 pp 되도록 시키다. 잊지 마십시오. 됐지? 결코 잊지 마세요.